안녕하세요, 한자입니다. 2025년 10월 23일 목요일 패치가 완료가 됐습니다. 테섭에서 본섭으로 넘어오면서 신규 추가되거나 변경되거나 알아야 될 사항들을 알려드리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테섭에서 본섭으로 오면서 스킬이 변경된 사항입니다. 히어로와 미하일, 바이퍼, 캡틴, 팬텀, 데몬슬레이어, 데몬 어벤져, 와일드헌터, 아크 변경된 사항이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리마스터되는 와일드헌터입니다. 설치기인 트랩 시더라는 새로 변경한 스킬인데요. 범위가 이전보다 줄었습니다. 원래 700 곱하기 550이었는데 660 곱하기 530으로 줄어들면서 활용도가 조금 더 낮아진 것으로 파악됩니다. 와일드헌터의 어시스트 스킬, 자동으로 나가는 추가 타격 공격인데요. 데미지가 소폭 하향했습니다. 그 외에 알려드린 직업들은요, 해당 관련 주소를 고정 댓글에 남겨드리겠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가서 확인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새로 시작하는 월드 아카이브 이벤트에서 전구를 눌러서 월드 아카이브 프로젝트 퀘스트를 완료해야지 월드 아카이브 새로운 컨텐츠가 오픈이 됩니다. 한번 열 때 한 1분에서 2분 정도 걸리니까요. 여시고 게임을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본섭 오면서 아카이럼과 리나, 미래의 문이 추가되어서 원래 총 개수가 1397개였는데 2개 추가된 1399개로 최종 업데이트 됐습니다. 이 월드 아카이브는 수집형 컨텐츠인데요. 최종 보상까지 받기 위해서 수집해야 될 월드 아카이브는 1250개입니다. 그래서 여유 개수가 149개가 있기 때문에요. 시드를 하는 월드 아카이브도 있는데 더 시드는 67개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제외하면 82개 정도로 여유있게 완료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은요, 와헌이 리마스터 되면서 진행하는 출석 이벤트가 있는데요. 이 와헌 출석 이벤트 보상 중에 일루전 링, 이 아실리 교환권, 와헌이 타고 다니는 재규어의 이름인데요. 이 일루전 링, 본섭의 릴리즈와 공식 이벤트 소개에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일루전 링 아실리 교환권을 얻기 위해선 히든 미션을 통해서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여러가지 캐시템들이 새로 업데이트 됐고요. 할로윈 시즌 부티크 기프트를 판매하는 거 기억하시죠? 이렇게 개수에 따라서 여러가지를 교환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와헌 리마스터 기념으로 펫을 판매하기 시작했습니다. 와헌이 너무 좋으신 분들은 펫까지 사용해서 육성하면 더 재밌게 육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